안녕하세요. 천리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단양군 가곡면에 위치하고 있는 소백산자락 산과 계곡을 품은 지친 도시인을 위한 힐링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건물은 육십 평이고 토지는 이백사십팔 평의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드론을 통해서 우리 목적물 주변 환경 보고 계시는데요. 저 멀리 열두 시 방향 쪽에 우뚝 솟은 산이 소백산이 되겠습니다. 다음 목적물은 화면의 중앙부 하단에 우리 집이라고 표시된 부분, 오늘의 목적물 전원주택이 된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목적물 주변에는 다섯 가구가 일정한 거리를 두고 소촌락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이 맨 앞쪽 이 차선 도로가에 위치하고 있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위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현재 두 시와 세 시 방향 쪽 부분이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목적물은 기본적으로 평탄지세이기 때문에 동서남북 사방의 지세 가지고 있으나 기본적으로는 거실을 기준으로 해서는 남동, 동북향의 지세도 가지고 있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주변으로는 앞쪽으로는 바로 이 차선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소백산으로 등산로로 접근하는 이 차선 도로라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목적물 주택의 뒤편으로는 맑고 깨끗한 소백산에서 발원되는 맑은 계곡을 접하고 있는 우리의 목적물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 우리 목적물 주택은 현재 벽체에 자연석을 붙인 견고하게 지어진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단양의 대표 청정지 가곡면, 대강면 중에 쇠박고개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물 대략적인 경계 노란선 부분이 되겠고, 왼편의 도로 쪽 부분에는 단양군 도로와 추가적으로 국유지 하천과 구거 부분에 해당하는 우리의 목적물 추가적으로 이용하는 면적 스물다섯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대지 이백 평과 뒤편에는 지목인 답 마흔여덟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스물다섯 평 정도 국유지 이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면에서 보시면 우리 목적물 맑은 뒤편의 계곡물 소리 들을 수 있는 곳이 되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 목적물 담장 주택은 자연석을 붙인 시멘트 벽돌 구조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각 부분은 경계가 명확한데요. 앞과 측면에 대해서는 담이 시멘트 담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뒤편 쪽에는 현재 하천의 담벽을 통해서 우리 목적물 경계가 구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으로부터 돌계단 정도만 놓으면 아래쪽에 맑은 계곡가에서 쉼, 여름에는 더위를 피할 수 있는 피서지까지도 될 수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요, 우리의 목적물은 기본적으로 이 층 구조의 천구백구십팔 년식 시멘트 벽돌 구조의 건물은 육십 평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방이 기본적으로 세 개가 있고요. 부엌과 거실, 그리고 화장실 두 개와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첫 번째 방은 작은 방 부분이 되겠고요. 현재 화장실을 지나서 오른쪽과 왼쪽 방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현재 밖으로 들어오는 맑은 계곡물 소리 들을 수 있는 작은 방, 그리고 현재 소유자께서 기거하고 계시는 큰 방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기본적으로 이 층에 두 개가 있는데요. 큰 방 부분과 공용 화장실로 이 거실 부분으로 가는 쪽에 현재 보시는 부분 넓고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화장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지금 일 층 부분에는 깨끗하고 넓은 부엌이 있고요. 그 옆으로는 편의성을 고려해서 다용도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무 계단을 따라 오르면요, 이 층 난간에서도 맑은 계곡물 소리 들을 수 있는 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곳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 목적물 이 층에는 기본적으로 방이 하나, 거실, 그리고 화장실도 하나 있고 다용도실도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이 있었고 현재 넓은 거실, 이쪽에서는 바로 소백산 전망까지도 들어오는 전망이 좋은 입지이기도 하고요. 화장실이 그 옆으로 되어 있고 그 사이에는 현재 다용도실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이 층 난간에서 들어오는 소백산 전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적물 소백산 등산로를 인접하고 있는데요. 소백산 정상인 비로봉까지는 두 시간 사십 분 내에 주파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코스의 등산로 인접되어 있습니다. 또한 옆으로는 쇠밭 계곡이라고 하는 가까이에 맑은 계곡까지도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 목적물 뒤편 쪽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돌계단을 놓고 나무 그늘 아래 평상만 키면 피서지가 따로 없는 힐링지 요건을 가지고 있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우리 목적물 일부 하천구역에 걸쳐 있는 부분도 존재합니다. 또한 토지는 대지 부분은 보존관리, 답에 해당하는 부분은 생산관리가 혼재되어 있는 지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주택은 육십 평인데 시멘트 벽돌 구조에 자연석 벽체 마감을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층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래층은 사십 점 오 평, 이 층은 십구 점 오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외부에는 창고, 하우스, 태양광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목적물 기본적으로 층고는 육 미터의 싱글 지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처마를 확장해서 창고로 이용하고 있고요. 내부 관리 상태는 중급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잔디마당과 소나무가 인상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지붕 쪽에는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어서 전기로 절감 효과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은 현재 광역수도와 마을수도를 겸용으로 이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기름과 연탄 난방식의 겸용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물 동서울 기준 백오십이 킬로미터, 차량으로 한 시간 오십 분 정도에 소요됩니다. 우리의 목적물의 토지 부분은 대지와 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보전관리역과 생산관리 혼재되어 있고 가축사육제한구역, 하천구역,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 정도 규제에 있습니다. 소백산 자락 청정계곡가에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넓은 텃밭과 국유지를 추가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귀농 귀촌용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산과 계곡을 품은 집이 되는데요. 도심을 떠나 찾는 행복한 공간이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